곡선이 있고 뭐 x축, x- 둘러싸인 영역을 y축 중심으로 회전시킬 때 부피를 구하라고 하고 있죠. 자, 우리는 그림은 자세히는 아니더라도 대충 그려야 될 겁니다. 자, x 1일 때요. 자, 1을 넣으면 4분의 1이 돼서 루트 4분의 3이 지날 거고요. x가 1일 때 여기 루트 4분의 3이 지날 겁니다. 자, 그리고요. x에다 2를 넣으면요. 2를 넣으면은 0이 되죠. 자, 대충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리고 x축 x는 1이라고 했으니까 이 면적을 y축으로 회전시키라고 했습니다. Y축으로. 자, 그럼 디스크 method보다는 shell로 해야지 한 번에 깔끔하게 답이 나오겠죠? 자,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 높이는 y고요. 가로는 dx죠. 자, 문제 풀면요. 그러면은 자, y dx를요. 자, 여기 회전 원주가 몇입니까? 회전 원주가 x죠? 자, 2파이 x 돌려주면 되겠죠? X는 1부터 2까지. 그럼 이게 y축을 돌린 부피가 됩니다. 자, 2파이는 앞으로 빼주고요. 자, y는 저렇게 x, y는 뭡니까? 저 루트 1, 4분의 x제곱이죠? 자, dx 이걸 풀어주면 되겠죠? 자, 요거를 속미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x입니다. 자, 마이너스 2분의 x이기 때문에 여기에 마이너스 2분의 x만 있으면 되죠. 마이너스 2가 있으면 되겠죠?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앞에 곱해주면 될 겁니다. 자, 그럼 앞에 마이너스 4파이가 되고요. 얘는 바로 1 플러스 4x제곱에 2분의 1이 아니라 2분의 3, 3분의 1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겠죠? 자, 2에서 1. 자, 이거 하면요. 마이너스 3분의 8파이. 그 다음 2를 넣으면 0이네요. 그 다음 2를 넣으면 빼기 4분의 1, 4분의 3이죠? 4분의 3에 2분의 3승이 답이 됩니다. 안에 있는 거는 자, 마이너스 8분의 3 루트 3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루트 3 파이가 됩니다. 자, 3번이겠죠? 감사합니다.